성전을 정결케 하는 신앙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와서 약 12년간을 거기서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닥사스다 왕의 부름을 받아서 아니면 총독 그 재임 기간이 끝나서 돌아갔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왕의 부름을 받고 갔습니다. 갔다가 며칠 지나면서 아무래도 예루살렘이 걱정이 되어서 왕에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청을 해서 다시 돌아오기까지 그가 예루살렘을 비운 그 기간은 약 1년입니다. 그 1년 동안에 어떤 문제들이 생겼는지 거기 보면 항상 문제는 그 공동체 내에 불순한 무리들이 섞여 있는 것 때문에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불순물들, 그걸 분리시키는 작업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오늘 살펴보게 되는 이 성전의 이 도비야. 여러분, 이 도비야는 암몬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지 못할 것이라고 이미 오래전에 그렇게 다 결정을 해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렇게 암몬 사람이 버젓하게 성전 깊숙한 곳까지, 거기는 11조 들어오면 이렇게 비축해 두는 그 방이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 문지기 이런 사람들이 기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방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큰 방이 이 도비야에게 주어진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것은 이 여러 개의 방, 조그마한 방 몇 개를 합쳐가지고 크게 만들어서 거기서 아예 살게 만들어 놓는 그런 혜택을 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이 도비야는 자기의 어떤 권력을 마음껏 사람들에게 쥐락펴락하면서 그 종교의 핵심부까지 파고 들어가서 무언가 사단을 낼 것처럼 그렇게 일이 꾸며진 거예요.
분명히 예루살렘 성벽 건축할 때에 이미 이 산발랏과 이 도비야가 이렇게 방해 공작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사람이 여기 성전 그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서 거기서 방을 합쳐가지고 거기서 세간살이를 마련하고 거기서 살게 되었느냐. 저는 이게 좀처럼 이해 안 되지만 이게 현실이다. 우리 이상하고 현실이 많이 다른 것처럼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이라고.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치는 것처럼 은혜가 많은 곳에 또 이렇게 죄가 스물스물 파고 들어와서 거기에 자리 잡는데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독버섯 같은 것들이 파고들어서 거기서 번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비야가 거기서 방을 차지하고 거기서 무슨 성전에 필요한 제사에 필요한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거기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생활을 제대로 했겠습니까? 아니면 예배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꿈을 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그 방을 헐어가지고 차지했겠습니까? 전혀 그런 거 아니거든요. 틈만 나면 이스라엘의 그 영적인 그 심각한 자리에서 자기가 그것을 쥐고 흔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다라고 밖에는 생각되어지지 않았고, 이게 바로 느헤미야의 생각이었어요. 돌아보니까 지금 이런 사단이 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근심했어요. 근심하고는 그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그냥 근심만 한 게 아니라 그냥 당장 그 방에 있는 모든 세간살이를 그 방 바깥으로 다 집어 던져 버렸습니다. 다 내어 던지고 이런 표현을 한 거 보면 느헤미야가 얼마나 지금 화가 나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 근심이 얼마나 그의 마음을 찌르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어떤 파장이 일어날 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그냥 당장에 그렇게 해버렸습니다.
느헤미야는 종교적인 지도자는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종교적인 지도자였던 에스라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아무리 그렇게 일을 벌였을지라도 다른 제사장들은 뭐 하고 있는 거냐고요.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느헤미야가 자리를 비운 그 1년이 이들에게 아주 악한 무리들이 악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얼마 길지도 않은 그 짧은 기간 동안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났어요. 11조 내지 않아서 레위 사람들이 다 떠나버린 일들을 또 느헤미야가 정비하지요. 그 다음에 이방인들과의 통혼 문제도 이걸 말끔하게 또 새롭게 정비하고 있는 그런 느헤미야의 이 개혁을 어찌 보면 재개혁이죠. 재차 일으키는 개혁이죠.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뭔가 우리가 달라지려고 발버둥 치고 그렇게 정말 회개 제대로 했어요. 그리고 삶도 이제는 우리가 완전히 돌이켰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없는 그 1년 동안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줄줄이 그냥 기다렸다는 짓이 확 퍼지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 정신 차리고 믿음 생활하지 않으면 악한 마귀는 악한 일을 저지르기 위해서 틈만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에 납작 엎드려서 기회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조그만 느슨함, 허술한 그런 모습이 보이면 늑달같이 달려드는 게 이게 악한 마귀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을 살아가면서 정말 마음에 다잡고 다잡아야 되는 것은 절대로 악한 자들에게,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게, 마귀에게 틈을 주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마음의 문제예요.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이 마음의 근심이 꽉 몰려왔어요. 그래서 견딜 수 없어서 당장에 가서 그 모든 세간사들을 다 집어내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이렇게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허리를 동이고 허리를 동이고 정신 차리고 허리를 동이고 믿음 생활 하지 않고는 그 누구도 이 믿음 생활을 잘 유지해 갈 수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그 정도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야. 나는 얼마든지 이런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어. 그렇게 자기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했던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 생활에 완성은 없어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계속 전진해야 됩니다. 계속 전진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조그만 틈이라도 생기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그 틈을 통해서 심각하게 번져가는 것이 이게 악의 습성이에요. 그것도 보란 듯이 대제사장이 이런 성전에서 해서는 안 된 일을 해버리고 말았잖아요. 암몬 자손들과 함께 할 수 없어서 그걸 다 도려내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권력을 타고 깊이 파고 들어가 있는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 정말 정신 차리지 않으면 언제 순식간에 무너질지 모르는 게 그게 악과 대치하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요즘 이 세상은 점점 점점 악한 모습들이 아주 줄기차게 심각한 일들을 기가 막힐 만한 그런 일들을 일으키며 독보서 퍼지는 게 아니라 아예 대놓고 지금 악이 팽창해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매스컴을 통해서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불안불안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는 악이 기승을 부리는데 이 권력을 타고 기승을 부리고 권력을 언제든지 휘두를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까지 파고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우리 한국 땅에서도 보고 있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전까지 파고들어서 이런 심각한 문제가 일어났다면 느헤미야처럼 마음에 근심이 팍 몰려왔을 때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냥 당장 그 문제를 해결해 버려야 돼요. 뒤로 미뤄서는 안 돼요. 틈을 줘서는 안 됩니다. 생각해 보고 말 겨를이 없어요. 그냥 이건 아니다 싶으면 당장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악의 뿌리를 끊어낼 수가 없어요. 내가 이거 잘못했다고 생각드십니까? 뭐 좀 지나면 해결되겠지. 뭐 어떻게 하다 보면 이 문제가 자동으로 정리가 되겠지. 뭐 인생 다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다가는 잡혀 먹혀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라고 싶은 것이 내 눈에 들어왔으면, 그게 내 가슴에 먹먹하게 울리고 있다면 두 팔 걷어붙이고 그냥 당장에 달려가서 그들이 꾸려놓은 모든 세간살이들을 다 방 밖으로 내집어 던졌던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이 보수신앙, 이 순수신앙 지켜갈 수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항상 악한 자들은 이 순수한 신앙을 파괴하려고 정조준되어 있어요. 보수신앙 지키는 거, 이 순수한 신앙 지키는 거, 거기에 모든 것이 다 달려 있어요. 내가 바르게 믿음 생활하는 거, 이 순수함을 지키는 거예요. 순수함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순수함을 지키는 거예요. 섞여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기회적인 이런 모든 그런 생활 벗어나야 돼요. 순수하게 한 마음으로 끝까지 지켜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이 세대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내 신앙을 지켜가는 겁니다. 이 순수한 신앙, 성전이라면 지켜야 되는 이 순수한 신앙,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선한 싸움을 하는 목적이고 믿음의 싸움을 하는 그런 대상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순수함이 사라졌습니까? 적당하게 적당하게 그냥 넘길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이렇게 무뎌졌습니까? 돌아서야 돼요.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가는 거, 이런 거 다 순수함에 반대되는 일이에요. 이런 거 다 내버리세요. 내 마음의 성전에서 이런 모든 나와 함께 지내고 있는 이런 생각들 다 내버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한 마음만 품고 가는 거, 그게 순수함을 지키는 길이에요. 이렇게 저렇게 섞이지도 말아야 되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할 필요도 없는 거고, 하나님 앞에 내가 처음 받았던 은혜 그 모습 그대로 나 자신을 지켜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순수한 신앙을 지켜가는 길임을 알고, 여러분 발견되었습니까? 혹이라도 여러분들 마음에 불순물들이 있다고 생각 드세요? 그거 당장에 내버리세요. 당장에 끊어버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순수한 신앙을 지켜가야 됩니다. 즉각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것이 분명하고, 또 한 가지는 가만 생각해 보면 그런 순수함을 무너뜨리는 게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에 욕정이 일어나면 순수함은 지켜내기 힘들어요. 욕심을 버려야 돼요. 내 욕심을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내 마음의 이 성전을, 성전된 나의 모습을 순수하게 지켜가기 위해서 적어도 두 가지는 항상 우리가 지니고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비워야 돼요. 욕심이 들어가서는 절대로 순수함이 지켜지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혹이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버섯이 피어 있거나 불순물들이 묻어 있거나 때가 묻어 있다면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그거 다 벗겨내야 됩니다. 그거 다 내버려야 돼요. 내 마음에 두지 말고 다 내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순수한 믿음 내가 지켜갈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 느헤미야를 통하여 우리가 도전받았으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그 순수한 믿음, 처음 받았을 때의 그 감격스러운 믿음, 주님을 위하여 온전히 살겠다고 그렇게 작정했던 그 믿음, 내 평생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하는 그 믿음, 그 어떤 것도 나를 해할 수가 없고 그 어떤 것에 내 마음 뺏기지 않고 그 어떤 위협도 나를 변케 할 수 없는 그 순수한 믿음, 그거 지켜가면서 이 세상에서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